내려와.
어, 좀 피나요.
피 어차피 피나긴 뭐야, 피나.
아, 밴드구나.
어이구, 잘 내려오네. 안 내려와봐. 내려와봐.
다미야.
아이고, 잘 내려오네.
아유, 잘하네.
아이고, 이뻐. 사다 뭐 묶어서 뭐하러 거기서 사나. 이런 걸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 이런 걸 사오지. 돈 주고 참. 머리가 돌아가야지. 다미가 이거 가지고 놀겠다 안 놀겠다. 얘가 무슨 이게 놀 것 같아.
아, 당연히 놀 것 같아요, 지금.
이게 줄이 이렇게 돼 힘이 없는데 얘가 무서워서 못 놀지. 응? 아이고 좋다 우리 다미. 아이고 좋다. 얘가 무서워서 여기 안 놀아나가지. 올라가서 생각을 해봐. 뽀뽀. 엄마랑 뽀뽀. 아이고 뽀뽀한대 성질나 지금. 여기다 니를 놀려놓은 거 니가 놀겠다. 여기서 너 니가 이게 가지고 놀 거라 생각하는 네 아빠가 웃기는 아빠야. 다미 아빠는. 아이고 잘 논다. 아이고 잘 논다. 아이고 놀기는 뭘 잘 놀아. 아이고 잘 노네. 아이고 잘 노네. 아이고 잘 노네. 아이고 잘 노네. 아이고 잘 노네.
다미 유격훈련 시키는 거야, 지금.
응. 응. 아이고 잘 노네. 아이고 잘 노네. 이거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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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야지. 이거 어떻게 된 거야.
나도 여기 지금 이제 적응하고 있어, 지금.
좀 해야지. 뭘 적응을 해. 걔 똑같아. 뭘 적응이 아니야. 올라오는 거야 지금. 자, 자, 옳지.
동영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응. 해봐. 다미야 해봐. 옳지. 응. 잘하네 우리 다미. 오 잘하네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잘하네. 와 우리 다미 등산하네. 등산. 등산해봐.
아, 요 제목을 지금 수정해야 되는구나.
뽀뽀. 응, 등산.
네.
여기서.
응.